자, 구의 부피가 24파이래요. 그러면 반지름 우리 구할 수 있지 않을까? 됐나? 자, 구의 부피니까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이 24파이라는 거니까 딱 떼주고 양쪽에다가 4분의 3 됐지? 그럼 왼쪽은 r 세제곱이고 오른쪽은 4, 6, 24, 6, 3, 18, r 세제곱이 18인 거네요. 됐나? 오케이? 그러면 자, 이거 가지고 한번 이것저것 해볼 건데 일단은 원뿔의 부피를 먼저 가보자. 원뿔의 부피. 일단 반지름이 R이죠. 그러면 우리가 지금 세제곱이 18인 건 모르잖아요. 뭔지 모르죠. 근데 얘들을 세제곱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면 그걸 18이라 써먹을 수 있겠지. 무슨 말이냐면 지금 파이 r 제곱이 밑면의 넓이겠죠. 거기서 높이를 곱하고 3분의 1을 때릴 거 아니야. 그러고 나면은 걔가 이 원뿔의 부피가 될 건데 지금 요 높이가 얘가 R이고 얘가 R이야. 반지름이니까 높이가 2R입니다. 그리고 3분의 1 때리면 이게 원뿔의 부피인 거예요. 이게 A라고. 됐나? 그럼 봐봐라. 3분의 2 파이에다가 R의 세제곱이 A인 거지. 그러니까 우리 R은 몰라. R은 모르지만 R의 세제곱은 안다고. 이렇게 푸는 거라고. 됐나? 그래서 3, 6, 18, 즉 A라는 친구는 2, 6, 12파이가 A인 겁니다. 됐어. 그 다음에 원기둥도 할 수 있겠죠. 원기둥 마찬가지로 우리 일단 요 밑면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인 거 자명하고 높이가 2r인 것도 자명하죠. 근데 3분의 1 필요 없다 이가. 따라서 2 곱하기 파이 곱하기 r의 세제곱, r의 세제곱이 18이니까 36파이가 결국 b라는 겁니다. 됐지? 오케이. 가능. 두 개 더해라. 36파이에다가 12파이 더하면 48파이가 되겠네요. 오케이? 됐습니다. 넘어갑시다. End.